가자. 뭐야, 갑자기 발통이 왜 이렇게 안 돼? 어? 와, 캐리어가 박살났습니다.
사스 마일러 문지아 삼 인방 중 하나인 케냐항공 탑승하러 왔습니다. 샤먼에서 마그넷 하나 샀을 뿐인데 일 킬로그램 늘었고요.
진짜 케냐항공을 두 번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암튼 에이비비로 잘 적립이 됐고요. 잘 들어왔습니다. 일단 지금 저는 라운지를 가보도록 할게요.
강저우 프리미엄 라운지에 왔습니다. 식사 공간도 rest zone도 꽤 쾌적하고요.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noodle도 맛나니 꼭 드셔보세요.
드디어 케냐항공 탑니다. 저는 지금 결항 지연 없이 완전 정확하게 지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번 생에 두 번 탈지 모르는 케냐항공을 탑니다. 와, 와, 케냐항공. 이게 뭐야? 여기 지금 방콕 첫날 묵었던 호텔이고요. 지금 썬나폼에서 한, 한 오 분? 셔틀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노보텔입니다. 여기는 진짜 로비가 다 있네. 로비가 처음 들어왔을 때 너무 삐까번쩍해서 깜짝 놀랐어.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와, thank you so much. Oh, no, no handle. <laughs> Wow. 와.
케냐항공은 탑승 구간이 딱 정해져 있다 보니 한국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케냐항공에서 만난 소중한 인연 덕분에 호텔에서 편히 자고 이제 방콕 시내로 갑니다.
다시 공항 갈 때 제일 편한 파야타이 공항철도 앞에 숙소를 잡았는데 방콕 숙소비 너무 올랐더라고요.
이렇게 방타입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는 이 방으로 예약했고요.
마침 주말이라 짐만 던져놓고 짜뚝짝 시장에 왔습니다. 파카오 무쌉이랑 땡모반으로 첫 끼 해결하고요.
지금 이 쇼핑몰 안에 <laughs> 이런 지금 애견 센터도 있는데, 와, 쟤네들은 진짜 크다. 뭐야? 얘는 뭐야? 완전? 네, 너무 귀엽다. 와, 얼굴 좀 보여줘봐. 엉망아 여기 앉아있는 거 봐요. 우와, 얘들 무슨 완전 사자 사이즈야. 끝내. 얼굴 안 보여주는구만. 와, 세상에. 이런 애기 뱀들을 팔고 있어. 뱀이 몇 마리야. 아. 근데 막 무늬랑 이런 게 다 틀리고 <laughs> 장난 아니다.
아속역에 있는 방콕 최고 가성비 마사지샵에 왔습니다. 코로나 전엔 백 바트였는데 지금은 이백 바트로 올랐더라고요.
이런 바지 같은 것도 있어.
그래도 여전히 미친 가성비입니다. 시설은 그냥 그런데 발 마사지는 꽤 잘하니 가성비 있게 마사지 받고 싶으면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방콕역 왔으니 저녁은 터미널 이십일 푸드코트에서 먹을 거고요. 방콕도 연말 분위기 한참이네요.
아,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족발덮밥인데, 아, 오늘은 아까 밥을 먹었으니까 좀 건너뛸까? 어떡하지? 원래 풋살 샐러드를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옆에 분이 들고 계신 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걸 먹을 겁니다. 와, 지금 영상 제작을 하려고 지금 사진을 이제 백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파일이 안 열리는 거예요. 아, 나 진짜 미치겠어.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카메라에 끼워봤는데 사진이 다 날라갔나 봐. 와, 이런 적 처음인데 큰일 났다. 어떡해? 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사진이 안 열려요. 큰일 났어. 아, good morning. 지금 이제 방콕에서의 두 번째 맞이하는 아침이고요. 아, 제가 어제 지금 옷을 빨아가지고 저렇게 널어놨어. 마땅히 옷을 널 데가 없어가지고.
어, 열리나? 어, 창문이 열리긴 한데, 어, 열자마자 진짜 후끈후끈 장난 아니에요. 잘 잤습니다.
네. 와, 이번 사스런 쉽지 않네요. 처음부터 지금 항공 티켓 취소되고 캐리어 부서지고 드디어 영상 파일도 날려먹고, 아, 그 어제 밤부터 진짜 오늘 아침까지 계속 지금 정말 상심해 있다가 정신 차리고 지금 나왔습니다. 이미 날아간 건 날아간 거고. 아, 진짜 버스가 한참 있다가 왔어, 왔어. 그래도 버스가 왔습니다.
지금 제가 탄 버스는 에어컨 나오는 버스예요.
나름 엄청 쾌적하죠?
코코나.
와, 저는 방금 버스에서 내렸고요. 여기 한국인뿐만 아니라 현지인들한테도 엄청 인기 있는 식당이 있거든요. 저도 엄청 좋아하는 레스토랑이라서 여기 밥 먹으러 왔는데 지하철 타고 올 수는 있어요. 살라당역에 내리면 되는데 지하철을 타고 오면 한 십삼, 사 분? 십오 분 가까이 걸어야 돼서 버스 타고 왔습니다. 버스 타면 바로 그냥 이 신호등만 건너면 바로 식당이어가지고 버스 타고 왔고요. 그 에스디 카드 날리고 진짜 아침에는 식욕도 없더니 진짜 회복력이 겁나 빠릅니다. 사람이 겁나 많다. 어떻게 이 시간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 심지어 평일에 지금 거의 세 시인데.
How many percent
어, one person.
기다리세요.
오케이. <laughs> 지금 번호표 받고 기다려야 되네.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무튼 기다리겠습니다. 아, 오늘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이 바로 앞이 룸피니 공원이에요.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미쳤어.
지금 살라댕에서 제가 가려는 곳은 사판탄식 삼십이 바트입니다. 와, 짜오프라야강이다. 저 여기 사판탄식이라는 지금 비티에스 지하철역이고요. 여기 바로 앞에 사톤 피어라고 선착장이에요. 근데 바로 진짜 이렇게 앞에요. 거의 뭐 삼십 초 컷에 바로 이렇게 있고, 제가 여기로 온 이유가 지금 카오산 로드를 가려고 왔는데요. 카오산 로드가 왕궁 근처에 있다 보니까 그 근처로는 지하철이 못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택시를 많이 타고 가는데, 제가 지금 방콕을 열 몇 번이나 왔고 혼자 와가지고 굳이 차도 엄청 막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택시를 타는 것보다 지금 배 타고 가면 운치도 있고 요금도 저렴하고 편하거든요. 안 막히고. 그래서 지금 여기 배 타고 카오산 로드로 갈 거고요. 여기 오시면 tourist 관광 보트가 있어요. 그 애들은 비싸고 여기 대중교통인 그 보트를 타야 되거든요. 그게 한 십오 바트인가 엄청 저렴했는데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 카오산 로드 가시려면 여기 프라틱 여기서 내리시면 됩니다. 어, 카오산 로드? 아, 아, forty 바트. 아, 오케이, 오케이. Just a moment. What is orange boat?
Sixteen baht.
어? fifteen?
음.
아, 오케이. Just a moment.
Fifteen.
어, 오케이. 오렌지 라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앞에 관람차 보이는 저곳이 아시아티크인데 지금 저쪽에 시암 아이콘이 생겨가지고 요즘 좀 인기가 없어졌어.
카오산 로드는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아. 차도 안 막히고 낭만적이고 가격도 저렴하고. 여기가 샹그릴라고 여기가 오키드인가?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아이콘 시암이고요. 저 옆에 제가 옛날에 힐튼 달릴 때 엄청 많이 왔던 밀레니엄 힐튼이 있습니다. 와, 진짜 아이콘 시암이 이 방콕의 쇼핑몰의 역사를 바꾼 것 같아. 여기 진짜 좋아요. 원래 여기 밀레니엄 힐튼이 양쪽으로 다 이 짜오프라강 view가 나왔는데 이 옆에 이 건물이 들어서면서 이쪽이 다 막혔어요. 전망이 진짜 별로가 됐어. 이렇게 지금 배 타고 가면 와라눈을, 왓아룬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지금 이 반대편에 있는 이 카페랑 그 다음에 왓아룬 보이는 숙소들이 여기 많거든요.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있는 이 배가 훨씬 더 가깝게 볼 수 있다는 거. 저 브릿지가 라마 삼 세인가? 어, 이름이 가물가물한데 아무튼 저 브릿지가 보이면 이제 거의 다 온 겁니다. 와, 어, 와, 조각 밑에 물살 장난 아니다. 와, 카오산로 프라틱역에 도착했고요. 엄밀히 말하면 여기가 딱 카오산 로드는 아닌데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되기 때문에 배 타고 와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나가는 길에 보면 이제 조그만 기념품 가게들이 이렇게 쭉 있는 좁은 골목을 따라 나갈 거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오는 입구가 진짜 찾기 어렵게 생겼어. 모르면은 그냥 진짜 지나치기 십상인 그런 위치에 딱 입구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다시 배 타고 돌아가실 때 이걸 보고 타시면 되는데 진짜 찾기 애매하게 돼 있죠. 이런 골목길이에요. 여기 나와가지고 왼편으로 가시면은 요새가 있고 저기가 지금 나이소이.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면 한국말로 써있어. 나이소이라고.
여기 조금만 내려가면 끈적국수가 있는데 아무튼 배부르니까 오늘은 패스. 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람부뜨리 골목이 나오고 카오산 로드로 연결이 됩니다. 아, 방콕은 진짜 이제 막 구글맵 안 봐도 되니까 너무 편해. 여기 카페도 분위기 너무 좋죠? 아, 이 길 너무 좋아. 푸릇푸릇하니. 와, 진짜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 확실히 돌아간 게 확연히 느껴지네요. 어제 영상 날려먹고 밤에 어떻게든 좀 살려보려고 막 알아보다가 진짜 거의 새벽 세 시에 잠들었거든요. 지금 너무 피곤해서 아까 <laughs> 보트 타고 오다가 졸았어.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일단 마사지부터 받겠습니다. 제가 원래 자주 가던 여기 가든 마사지. 타이 마사지, 어, one hour thirty.
Ah, you you want this one package Thai one hour food thirty minutes.
오, this price?
Yeah. Package, yes.
Wow. 지금 어깨가 너무 아프고 목이 너무 아파서, 아, 코쿤카 얘로 받기로 했어요.
ค่ ะ
여기가 이런 가든에서 받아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카오산 로드 오면 여기서 마사지를 자주 받습니다. 와, 이런 느낌이에요. 와, 밤에 불 들어오니까 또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너무 좋아. 바이바이. 바이. 마사지 잘 받고 나왔습니다. 아, 마사지 받아가지고 얼굴이 막 다 눌러졌어. 아무튼 아, 진짜 이 목이 이렇게 아까 움직여지지. 진짜 목이 아까 이렇게 안 돌아갔거든요. 아, 근데 지금 잘 돌아가. 너무 좋아. 일단 지금 제가 아까 마사지 받은 이 골목길을 쭉 나와가지고 저 찾길에서 반대편으로 넘어가도 람부뜨리 지금 길이고요. 여기서 지금 오른쪽으로 한 블록만 내려가서 들어가면 거기가 카오산 로드예요. 근데 진짜 한 블록 차이인데 분위기는 완전 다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길거리 음식들도 팔고요. 여기는 곤충들 팔아요.
Back, back. You okay?
와우. 아, 이거 진짜 완전 바로 천장 까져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잘 조심해서 먹어야 돼. 음, 음. 이렇게 발 마사지. 여기 분위기 좋죠? 이제 카오산 로드에 들어왔고요. 여기 원래 버디 호텔 여기 일 층에 맥도날드, 아, 아직 있긴 있네. 없어진 줄 알았어. 여기 포토존, 카오산 로드의 포토존입니다. 어, 여기 아기, 악어고기 판다, 악어고기. 어, 이거 진짜 악어예요. 진짜 악어를 이렇게 살점을 저렇게 숯불에 구워서 주나봐. 어, 여기는 이런 클럽이랑 바 이런 게 많아요. 음. 이게 지금 카오산 로드 마사지 시세예요. 타이 마사지가 한 시간에 삼백이에요, 삼백. 이런 분위기예요. 근데 마사지는 좀 이 시끌시끌한 골목 말고 람부트리에서 꼭 받으시길. 와, 조조 팟타이 돈 많이 벌었나봐요. 노점상에서 이제 자리가 생겼어. 그래도 왔으니까 여기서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예? 아, ขอบคุณค่ะ. 마지막 버스는 에어컨 없는 버스. 이렇게 창문도 없어요. 그래서 자연바람이 들어와서 밤에는 되게 시원합니다.
เออหัวเข็มขัดอย่างเงี้ย เฮ้ยมันขึ้นเงาพอขึ้นเงาแล้วมันจะมีความอะไรเอ่ออะไรวาวอะไรวาว สี่สองสองหนึ่งเก้าสี่ห้าสองสอง